위촉장 전달.
어, 언니들 안녕하세요.
레이니, 레이니 오늘 기분 좋아?
레이니, 어때 오늘?
좋아.
얼마나 좋아?
어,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 그래 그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은채입니다. 내꺼. 아, 위촉장이요.
위촉장이요.
플라워.
어, 누가 꽂힌지 모르겠네.
난데? 언니야말로, 언니야말로 저 욕했잖아요.
욕 안 했어.
뭔 소리예요?
사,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귀여운 거. 먹어 이거.
흔한 메인 댄서들의 대화인가?
어쩜 그렇게 표정과 포즈가 이렇게 다양할 수 있는지.
거짓된 겁니다. 이거 다 거짓된 말이에요.
저리가 이거 뭐는?
다 거짓말이에요. 다 거짓말.
의문의 선택. 의문의 선택.
다들 웃으면서 아, 아, 아,
저희 버가부는 행복한데.
저기 아무나 여기 와가 노래 한번 불러줄래? <laughs> 노래, 노래 한 번만.
아.
It's come. 뭐라고?
무슨 노래?
여기는.